자, 매번 저희가 이런 식으로 데이터베이스 끄고 키고 하는 거 귀찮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분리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자, 기본적으로 에이치투 데이터베이스는 in-memory 그 디비여서 그 메모리 위에 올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저희가 로컬에 이렇게 어 뭐 이렇게 파일을 기록할 수, 영속성을 좀 부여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얘를 그냥 메모리에만 올라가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profile을 하나 더 만들게요. application test yml이라 해서 만들고요. 여기서 데이터베이스 그 연결 정보 적는 요 요것만 재정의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스프링하고 땡땡하고 데이터베이스 하고 원래는 뭐예요? 점 db underbar dev에 접근했다면 메모리 위에 dev underbar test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올라가게 할 거예요. 그리고 자, 메모리 모드로 했기 때문에 얘는 파일이 뭐가 생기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이것만 한다고 실행 그 적용되는 게 아니라, 자, 분리를 시키고 나서 테스트 케이스가 돌아갈 때는 테스트 프로필이 실행되도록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아, 일단, 일단 붙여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active profiles하고 여기에 테스트라고 명세를 하세요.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실행을 시키면, 자, 기존의 서버 띄우고 실행시켜 볼게요. 에러가 원래는 났었잖아요. 자, 이렇게 하고, 자, 테스트 코드 돌려보면, 자, 실패하지 않고, 자, 이거 개수 뭐 문제 같은데 아무튼 뭐 실행이 되죠. 원래는 처음부터 아예 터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실행이 잘 되죠. 아, 이게 테스트 코드가 돌면서 데이, 게시글 개수가 두 개로 줄어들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데이터베이스에 연동된 게 아니라 메모리 모드로 새로 올라갔고 여기서 base init data 얘가 돌아서 이제 두 개를 넣어줬기 때문에 예, 두 개로 바뀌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자, 이거 이러면 이제 고정값 두 개로 계속 그냥 비교할 수 있겠네요. 예, 요거 두 개로 바꿀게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테스트 케이스 돌아보면 자, 성공적으로 잘 되죠. 자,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냐면 일단은 YML, 어플리케이션 와이엠엘을 기본적으로 다 가져와요. 스프링에서. 얘를 그 profile 파일로 인식해서 가지고 오고 혹시라도 여기서 active한 게 있으면 테, 테스트가 들어왔잖아요. 얘를 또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똑같은 계층의 스프링 데이터베이스 소스, 아, data source 유알엘이 똑같은 계층으로 존재하잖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에 여기에 있고 얘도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들어온 애가 덮어 써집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들어온 애가 덮어 써지면서 얘 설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실행될 때는 active test를 한 게 없기 때문에, active profiles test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존의 YAML 따라가는 거고, 여기서는 어, 요 테스트 파일로 덮었었기 때문에 테스트 데이터베이스로 따라가는 거야. 두 개가 분리가 됐다. 이런 식으로. 지금 서버 안 꺼졌는데 예, 잘 되죠. 실제 서버에서는 예, 그 예, 이런 식으로 예, 마, 마지막에 저희가 저장한 대로 되어 있고, 여기서는 이제 init data 시켰을 때 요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얘는 그 테스트가 돌 때마다 초기화되고 메모리 해제되면서 초기화되고 다시 올라오면, 메모리 올라오면 테스트 켜서 그때 다시 또 init data 되면서 데이터가 생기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지금은. 자, 일단 이런 식으로.